사월 따뜻한 봄날 벚꽃이 화려하게 피었는데 그 아래에 멋진 튤립밭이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네요. 보라색, 빨간색, 흰 빨간색, 노란색, 분홍색, 아유 화려하게 예쁩니다. 여기는 거제도 능포 양지암 조각공원입니다. 싱그러운 사월 거제도 능포 앞바다 파도 소리에 부딪히는 싱그러운 소리와 능포 앞바다에 떠있는 엘엔지선, 조선 메카인 거제도 능포 앞바다에 실감이 납니다. 이 싱그러운 사월 거제도로 많이 놀러오셔서 시원한 바닷바람도 맞고 힐링도 되도록 해보세요. 거제도로 놀러오세요. 거제도.